이천이십 년 마지막 에브리데이 크리스천을 찾아뵙게 된 박정원 목사입니다. 오늘도 은혜와 하나님의 감격과 감동이 가득한 시간 시간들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하나님 주신 말씀은요, 에베소서 사 장 삼십 절에서 삼십이 절까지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성령을 근심하게 하지 말라. 그 안에서 너희가 구원의 날까지 인치심을 받았느니라. 너희는 모든 악독과 노함과 분냄과 떠드는 것과 비방하는 것을 모든 악의와 함께 버리고 서로 친절하게 하며 불쌍히 여기며 서로 용서하기를 하나님이 그리스도 안에서 너희를 용서하신 것과 같이 하라. 아멘. 성령님은 우리들의 구원의 증거로서 항상 우리의 마음에 내주하시는 분이십니다. 아울러 성령님께서는요, 인격적인 분으로 우리를 강제하시는 분이 아니십니다. 우리의 생각이나 행동을 저지하고 억지로 굴복시키시는 분이 아니라는 것이지요. 전인적인 인격적인 방법으로 우리를 매 순간마다 대면하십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성령님의 생각과 뜻에 반대되거나 어긋나는 일을 계획하거나 행할 때에 성령님께서는 우리에 대해 우려하고 근심하시게 되는 것입니다. 성령님의 근심은 곧 우리의 영적 생활에 큰 장애와 문제가 발생되는 원인이 됩니다. 은혜가 막히고 이런 은혜를 받지 못하게 되면요, 영적인 성장이 멈추고 심각한 영적 문제로 이어지게 될 뿐이기 때문입니다. 결국 주님 앞에서 책망과 질책을 면치 못하게 되고요, 신령한 것에 대하여 우리 자신이 많은 손해를 보게 되는 건 자명한 일입니다. 그러면 성령을 훼방하는 것이 무엇이고 성령을 근심케 하지 않으려면 어떠한 삶을 살아야 할 것인가에 대해서 짧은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성령님을 근심케 하는 죄들에 대해서 오늘 본문은 다음과 같이 말합니다. 본문 삼십 절과 삼십일 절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성령을 근심하게 하지 말라. 그 안에서 너희가 구원의 날까지 인치심을 받았느니라. 너희는 모든 악독과 노함과 분냄과 떠드는 것과 비방하는 것을 모든 악의와 함께 버리고 라고 오늘 말씀하고 있습니다. 성령님을 근심되게 하는 죄 중에 가장 큰 죄는요, 성령을 훼방하는 죄라고 본문은 말씀합니다. 이 죄는 결코 사함을 받지 못하는 죄입니다. 그것은 사랑 안에서 믿음의 씨앗을 심고자 하는 구원의 사역을 훼방하는 자, 바로 이러한 죄를 곧 성령을 훼방하는 죄라고 얘기하죠. 구원을 얻을 수 없다라고 말합니다. 마가복음 삼 장 이십구 절에 보시면 또 누구든지 말로 인자를 거역하면 사하심을 얻되 누구든지 말로 성령을 거역하면 이 세상과 오는 세상에도 사하심을 얻지 못하리라 라고 말씀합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는요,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가 우상을 숭배하는 자야말로 하나님의 성령을 슬프게 한다, 근심하게 할 뿐 아니라 하나님의 심판을 면치 못한다 말씀합니다. 사도행전 칠 장 오십일 절에 보시면 목이 곧고 마음과 귀에 할례를 받지 못한 사람들아, 너희도 너희 조상과 같이 항상 성령을 거스는도다 라고 말씀합니다. 다시 말해 이방인으로서 하나님을 부인하며 모독하고 믿는 사람들을 오히려 비방하고 자신들이 가지고 있는 신념과 믿음을 강요하는 행위들은 결국 스스로 멸망에 빠진다는 얘기입니다. 그리고 또 오늘 본문 말씀은요, 완악함에 대해서 말씀하십니다. 완악한 마음을 가진 사람은요, 그 마음에 하나님의 말씀을 심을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이 그들의 심령에 뿌려, 뿌려진다 하여도 그들의 완악함으로 말씀의 씨앗을 쉽게 사단에게 빼앗겨버리고 맙니다. 그렇기 때문에 완악한 자를 불쌍히 여겨 구원코자 하시는 성령님이 우려하고 근심하신다는 겁니다. 또 그 외 여러 가지 더러운 죄악들에 대해서 오늘 본문은 말씀하고 있는데요. 진심으로 드리지 않는 기도, 마음에도 없는 헌금을 하는 것, 사람들에게 보이려고 봉사하는 것, 추악한 생각이나 욕망, 더러운 대화, 호색, 분노, 거짓, 악의 등은요, 성령님을 슬프게 하고 근심케 하는 죄들이라는 말씀입니다. 그렇다면 오늘 본문에서는 성령님을 근심치 않게 하는 우리의 자세에 대해서 어떻게 말씀하고 계실까요? 삼십이 절 말씀입니다. 서로 친절하게 하며 불쌍히 여기며 서로 용서하기를 하나님이 그리스도 안에서 너희를 용서하심과 같이 하라. 아주 분명하고 간략하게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인자하고 불쌍히 여기는 부드러운 마음을 가져야 한다고 말씀하시지요. 이 마음은 곧 그리스도의 마음입니다. 주님께서 우리에 대하여 길이 참으시고 당신의 몸을 찢으시기까지 죄인들의 대속제물이 되셔서 우리를 향한 참 사랑을 보여주신 그 모범이 성경에는 분명히 기록되어 있습니다. 요한복음 십삼 장 삼십오 절에 보시면 너희가 서로 사랑하면 이로써 모든 사람이 너희가 내 제자인 줄 알리라고 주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이 사랑은 모든 허물을 가리우고 미움과 분노를 그치게 만듭니다.
예수 그리스도께 속한 사람들은요, 사랑으로 자신뿐 아니라 이웃과 세상을 변화시키는 사람들입니다. 이러한 그리스도의 사랑을 품고 행하는 것이 바로 성령님을 기쁘시게 한다는 겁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는요, 용서의 삶을 살 때 성령님께서 슬퍼하지 않으신다는 겁니다. 성도들은 모두 그리스도의 피로 속죄함을 얻고 하나님의 백성으로 인치심을 받은 신앙 공동체이요 구원받은 하나님의 백성들입니다. 그러므로 말로 다 할 수 없는 흉악한 죄에서 건져주시고 씻겨주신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에 빚진 자임을 저와 여러분 모두는 분명히 잊지 말고 기억하셔야만 합니다. 빚진 자들입니다. 은혜에, 구원에, 하나님의 사랑에 다시 말씀드립니다. 저희 모두는 빚진 자들입니다. 주님께서는 먼저 예배를 드리기 전에 반목하고 원망이 가득한 사람들과 먼저 화목하고 용서하라 라고 분명히 가르치셨습니다. 이웃과 형제에게 용서를 베풀 줄 아는 자에게 하나님도 속죄의 은혜를 베풀어 주신다고 마가복음 십일 장 이십오 절에 다음과 같이 말씀하십니다. 서서 기도할 때에 아무에게나 혐의가 있거든 용서하라. 그리하여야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서도 너희 허물을 사하여 주시리라 하시니라. 아멘. 우리는 일흔 번씩 일곱 번이라도 용서해 줄 수 있는 자들입니다. 내게 상처를 준 자를 용서하는 그것으로 나도 용서받을 수 있다는 하나님의 진리를 성도님들은 항상 기억하셔야만 합니다. 성도들은 이웃에게 자비를 베풀고요, 먼저 용서를 청하고 원수까지도 용서해주는 생활을 할 때에 그리스도께 속한 빛의 자녀들로 이 세상에 어둠을 몰아낼 수 있게 될 줄 믿습니다. 이것이 참 쉬운 일이고 용이한 일이고 편리한 일이었다면 아마 서로 불목하고 믿는 사람들이 서로 헐뜯고 비방하는 일들은 없었겠지요. 그러나 쉽지 않기에 우리가 걸어내야만 하는 길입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말씀이며 진리이며 그 말씀은 지켜도 되고 지키지 않아도 되는 것이 아니라 반드시 감당하셔야만 되는 진리의 길입니다. 그래서 이 길을 찾는 자들이 많다 적다 적습니다. 그 길이 넓다 좁다 좁습니다. 좁기에 가치가 있고요. 좁기에 그 길을 걸어내는 것이 쉽지 않지만 분명한 것은 임마누엘 하나님께서 우리 그 길 함께 동행하시겠다 약속하셨습니다. 능력을 주시고 지혜를 주시겠다 약속하셨습니다. 우리의 동반자요, 우리의 보증자요, 우리의 협력자이신 분이 바로 성령 하나님이십니다. 오늘 하루도 그 성령님과 동행함으로 성령님이 기뻐하시는 삶의 모습으로 또한 살아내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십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우리 모두가 힘들고 어려운 시간들을 지나왔고 이제 하나님 새로운 이천이십일 년을 맞이하고 있습니다. 새해에는 성령님과 더불어 더욱더 친근히 동행함으로 주님이 근심하시고 슬퍼하시는 자가 아닌 기뻐하시고 칭찬받는 하나님의 자녀들로 성장할 수 있도록 주님 우리를 붙잡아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